네, 이번 순서는 대표 해외 주식의 일간 성과를 나타낸 순위를 살펴보는 시간이죠. 또 한 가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고요. 저는 순위를 달리는 남자 순달남 한종목입니다. 네, 정말 오늘 시장은 한마디로 요약이 됩니다. 이말올, 네, 이걸 말아 올려라는 건데요. 보통 저는 새벽에 출근을 하기 때문에 한 4시 반쯤에 일어나는데 일어나자마자 주식 어플을 켰는데 이게 뭐지? 말이 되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 블랙 먼데이 그 자체였었습니다. 그래도 출근하는 도중에 장 마감으로 갈수록 주가가 조금 올라와가지고 다시 상승 마감했다는 것에서 조금 안도를 했었습니다. 완전 롤러코스터였어요. 자, 그렇다면 바로 어떤 종목이 어저께 많이 올랐었는지 바로 순위 보시겠습니다. 네, 순위에 있는 종목들을 쭉 아래 위로 보니까 눈에 띄는 종목이 많이 없죠. 그 말인즉슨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그다지 관심이 크지 않으신 가치주의 종목들이 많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갭은 네, 다들 아시다시피 의류업체인데요. 미국의 중저가 의류 브랜드죠. 아무래도 주가가 거의 1년 내도록 주가가 빠졌었기 때문에 가치주가 괜찮은 상황에서 그나마 bottom fishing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달남에서 몇 번 언급해 드린 적이 있는 3위에 있는 제네락 홀딩스가 있는데요. 제네락 홀딩스는 태양광 관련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만드는 게 이제 가정용 발전기와 그 발전기로부터 생산된 전기를 저장하기 위한 스토리지를 만드는 업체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작년 하반기쯤에서는 우리도 태양광 인버터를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인버터 시장에 뛰어들기도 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태양광과 관련된 발전부터 배전 그리고 저장까지 이런 가정용 그리드를 가정용 그리드와 관련된 통합적인 사업자가 되려고 하는 게 제네락 홀딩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어제는요, 제네락만 오른 게 아니었었습니다. 태양광 업체들이 뭐 상대적으로 다 괜찮았었습니다. 모처럼 다 같이 급반등한 하루였는데요. 이건 태양광 ETF인 TAN의 주봉 차트입니다. 사실 작년 1월 25일 그 고점으로 해서 거의 반토막이 난 수준인데요. 바이든 당선 이후에 상승의 각을 더 세우더니 결국에는 원유가 오르는 것과는 반대로 완전히 작년에 약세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TAN은 어제 단순 일간 상승률로만 따졌을 때는 1% 상승에 그쳤었지만 어제 저점에서 비교를 해보면 저점에서 어제 9%가 올랐었습니다. 그야말로 네, bottom fishing, 저점 매수가 제대로 나타났던 섹터가 어제 바로 태양광 섹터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태양광 섹터가 나름 괜찮았었던 이유는 지난주 목요일이죠. 네, 백악관 대변인의 중요 발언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Build Back Better 법안 패키지 통과가 교착 상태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친환경 에너지 분야만큼은 법안 통과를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 차원에서 친환경 에너지 부분, 특히 태양광 부분에서의 지원 의지는 그만큼 확고하다, 여전히 확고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사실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태양광 설치와 그리드에 대해서 보조금을 깎겠다느니 이제 세금을 올리겠다느니 뭐 이런 법안을 준비 중에 있었었기 때문에 약간 좀 연방정부는 어떨까, 생각이 어떨까, 연방정부의 생각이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이런 발언이 있고 나서 어제 관련된 종목들의 일간 상승률을 한번 보시면 태양광 종목들의 상승률을 제가 가져왔는데 다코와 진코솔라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빨간불을 켰었습니다. 뭐 많게는 8%, 적게는 1% 다 이렇게 상승을 했었었거든요. 네, 특히 제네락이 많이 오르긴 했었습니다. 네, 특히 제네락 홀딩스가 5%가 넘는 급등을 하면서 강한 면모를 보여줬던 것은 월가에서 제네락 홀딩스에 대한 기업 가치를 인정을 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UBS에서 지난 10일에 제네락 홀딩스에 대한 투자 등급을 매수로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 이유가 재밌는데요. 여기 보시면 됩니다. 네, 제네락은 이미 가정용 백업 전력 시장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가정용 전력이기 때문에 사실 설치하는 부분이 되게 번거롭거든요. 그렇다면 회사에서 사람이 와가지고 깔아줘야 되는데 설치 기사를 구하는 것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설치 비용이 되게 높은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제네락은 이미 설치 기사를 통하는 네트워크가 다른 회사들보다는 훨씬 더 잘 구축이 잘 되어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이것을 UBS에서 콕 집어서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주가가 고점 대비 거의 50%가량 떨어졌으니까 이제는 좀 매력적인 주가 매수 진입 지점이 되지 않겠냐라고 말을 했던 것도 인상적이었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네락에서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매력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역시 실적입니다. 제네락은 여타 다른 성장주들과는 달라요. 가치주 영역에 속해 있을 정도로 업력이 길고요. 그리고 그만큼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이 창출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매출 상승 속도가 이렇게 보시면 작년에 훨씬 더 가팔라졌다는 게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성장 가치주 정도에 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작년을 기점으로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풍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고 더군다나 현금 흐름도 수년 동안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태양광과 이제 가정용 그리드 이쪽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실제 돈을 벌고 있는 성장 가치주 종목도 관심을 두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하락 종목입니다. 하락 종목에서 단연코 눈에 띄는 종목은 디시네트워크도 있고 일렉트로닉 아츠도 있지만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넷플릭스죠. 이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이번에는 순달남의 메인 코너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몇 주째 시장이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변동성이 큰 건지 모르겠는데요. 최근에는 투자자분들께서 빅테크 기업들 아니면 인덱스 레버리지 ETF로 많이들 매수를 하시더라고요. 저번 주에도 혹시나 같은 모습이셨는지 종목 리스트 바로 보시겠습니다.
네, 전체 고객 순매수 상위 10가지 여러분들의 선택은 네, 이렇게 10가지 종목이 있는데요. 저번 주에도 역시나 비슷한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심해진 것 같은데요. 반도체 수급 쏠림 현상이 심각해진 것 같습니다. 네, 빅테크와 인덱스가 역시나 많은 것 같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에 대한 시장의 관심을 여전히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믿을 건 반도체라는 것 때문인지 네, SOXL이라는 반도체 3배 레버리지 ETF도 무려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1위에 있는 것은 또 테슬라인데요. 어제도 2%가량 하락을 했지만 사실 장중에는 거의 10% 폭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점에서는 거의 뭐 한 9%가량 올랐었기 때문에 800달러 선까지 내려갔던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로 올라온 게 사실 대단하게 느껴질 정도라는 건데요. 실적 발표가 그리고 이제 매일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각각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늘 장 마감 이후에 발표를 하고요. 그다음에 테슬라가 내일, 애플은 내일 모레 장 마감 이후에 실적을 발표하죠. 이것도 순달남에서 실적 체크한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넷플릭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했으니까 약속을 드렸으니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넷플릭스는 뭐 모르시는 분들이 없죠. 동영상 스트리밍 업체 중에 단연코 자타공인 글로벌 1위 업체입니다. 다른 빅테크에 좀 빛이 가려서 그렇지 FANG, 이제 FANG라는 것에서 N을 맡고 있는 게 바로 넷플릭스죠. 그런데 순달남에서는 처음 이름을 올렸는데 이렇게 최근 관심이 많은 이유는 네, 주가가 이랬었기 때문이죠. 저번 주 금요일에 하루에 22% 급락을 하면서 하룻밤 만에 시가총액 50조 원이 사라졌습니다. 2012년 이후에 최대 하락폭이라고 하고요. 주가가 무려 코로나 직전 수준까지 되돌아가다 보니까 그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라고 하면서 과매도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하신 듯 합니다. 넷플릭스 급락의 이유는 네, 작년 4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직후에 발생을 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두 가지입니다. 성장 둔화와 치열한 경쟁에 대한 두 가지 우려 때문입니다. 넷플릭스 실적 발표에서 가장 뼈아팠던 것이 바로 이번에 1분기에는 신규 가입자가 얼마나 더 늘어날 것 같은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넷플릭스는 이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인 답변을 내놓으면서 투자자들을 실망시켰습니다. 더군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업체들과의 시장 경쟁이 치열해져서 가입자 숫자가 둔화되고 있다는 점을 회사가 직접 인정했다는 것에서 투자자들이 좀 놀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려는 곧바로 향후 실적에 대한 예상치에 반영이 되게 되는데요. 넷플릭스는 보통 영업이익률이 매년 3%씩 더 좋아졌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진이 3%씩 계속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올해부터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워졌다고 예상을 회사가 한 거고요. 그리고 보통 유료 구독자 숫자가 이렇게 주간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올해는 더욱더 늦게 늘어날 거라는 점에서 너무 이제 슬로우 스타트 아니냐라는 점도 더욱더 이제 부정적인 이슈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네, 분기별로 가입자 증가 숫자를 따졌을 때는 예상치가 있고 실제치가 있잖아요. 이 그래프에서 이 회색이 예상치고요. 그다음에 빨간색과 녹색이 실제로 나온 구독자 증가 숫자입니다. 녹색이면 예상치보다 더 구독자가 많이 늘었다라는 거고요. 빨간색은 그 반대겠죠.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딱 봐도 녹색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보통 보수적으로, 넷플릭스가 보통 보수적으로 이렇게 예상을 한다라는 점은 좀 유념을 해주시고요. 그런데도 주가가 좀 급락했던 이유에는 보통 500만 명에서 많게는 분기당 900만 명까지 구독자 숫자가 늘어났었는데 올해 1분기에는 250만 명 정도밖에 안 늘어날 거라고 한다는 점에서 2019년 2분기, 그다음에 2020년 3분기에 대해서 오버랩이 된 거죠. 특히 2019년 2분기에는 이때도 구독자 숫자가 저밖에 안 나와가지고 주가가 고점 대비 30%가량 하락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시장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것도 있지만 단기간에 이렇게 주가가 반토막이 되는 게 말이 되느냐라면서 시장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넷플릭스의 저희 구조적인 성장에 대한 면모를 제가 좀 장기적인 그림으로서 한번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빅피처에 대해서 좀 좋게 생각을 하신다면 매력적인 진입 구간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겠죠. 네. 먼저 왼쪽 걸 보시면 미국 가정에서 각 미디어 점유율은 OTT를 다 합쳐도 27%밖에 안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케이블이 왼쪽에 있는데요. 40%라는 거죠. 그러니까 OTT들이 앞으로 더 갉아먹을, 네, 기존의 전통적인 미디어 업체들의 점유율을 갉아먹을 공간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미국 안에서 케이블에서 OTT로 넘어가는 사람들 숫자가 이렇게 매년 거의 500만 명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이 바로 괄목할 만합니다. 특히 올해도 5,500만 명 정도는 늘어날 것 같아요. 이를 cord cutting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cord cutting에 대한 수요는 아직 충분하다라는 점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그렇다면 왜 cord cutting을 할까? 왜 사람들이 OTT로 넘어가려고 할까라는 점입니다. 바로 근본적인 이유가 가격이더라고요. 네. 보통 이제 1995년에서 2015년까지 미국의 케이블 가격이 인플레이션보다 거의 한 2배 정도 더 빨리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케이블이 비싸다는 거예요. 케이블이 비싸서 사실 OTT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가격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건 다 공통된 사항이고 결국에는 그 OTT들, 그러니까 넷플릭스 아니면 디즈니 플러스 이런 각자의 OTT들만의 오리지널 컨텐츠 때문에 넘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때문에 넘어가는 거니까 사람들을 뭐 넘어가는 전환 수요를 막을 수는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오리지널 컨텐츠가 재밌으면 사람들이 넷플릭스를 선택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발 스트리밍 유행에 지상파마저 지금 위태하다는 상황인데요. 지금 한국에서도 수신료 폐지 관련된 청원이 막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실제로 영국 국민의 같은 경우, 영국 국민의 3분의 2는 BBC 수신료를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BBC 수신료 가치가 더 좋지 않다고 대답을 했다고 하고요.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 구독이 이제 BBC 수수료 체계의 국면을 바꿨다라고 설명을 할 정도니까 이런 코드 커팅 수요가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이게 사회적인 지금 반향까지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은 경쟁 심화 우려에 대한 부분도 제가 한번 짚어드리면요. 디즈니 플러스가 나오고 훌루가 나오고 HBO 맥스가 나오고 왓챠가 나오고 웨이브가 나오면은 넷플릭스를 더 이상 시청을 하겠냐라는 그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미국에서의 OTT 시장 성숙은 이러다 다 죽어가 아니라 다 같이 OTT를 보는 동반 성장하는 그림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저도 디즈니 플러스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웨이브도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뭐 넷플릭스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OTT를 한꺼번에 그 계정 가입을 해서 보고 있다. 이게 아마 트렌드가 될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 대목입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은 장기적인 빅피처는 알았으니까 그럼 당장 올해는 넷플릭스가 뭐 먹고 살 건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넷플릭스가 단기적으로 어떤 지금 전략을 짜고 있는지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는 북미 시장에서의 구독료를 또 몇 년 만에 인상을 했다고 합니다. 두 자릿수나 인상을 시킨 건데요. 기존에는 18불 정도 했던 거를 20불로 거의 10%가량 인상을 시켰고요. 그만큼 이제 자신감이 묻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넷플릭스의 middleman으로서 한국이 바로 작용이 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넷플릭스 CEO인 사란도스라는 사람인데요. 이제 오징어 게임의 시대가 막 열렸다면서 이거 이틀 전에 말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콘텐츠에 대한 투자 확대를 시사를 한 거고요. 그다음에 시즌2를 CEO가 직접 시사를 한 겁니다. 이렇게 넷플릭스가 한국을 좋아하게 되는 이유는 가성비가 너무 좋고요. 그다음에 글로벌 흥행성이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왼쪽 아래에 보시면은 제가 편당 제작비를 써놨는데 오징어 게임이 완다비전이나 로키에 비해서는 거의 10분의 1 수준이니까요. 한국 콘텐츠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도 제2의 오징어 게임을 내놓는 게 넷플릭스의 숙명과도 같은 건데 그래서 그런지 넷플릭스는 올해 한국 콘텐츠를 25개나 내놓습니다. 사상 최대 편수예요. 원래 한국 콘텐츠에 1조 2천억 원을 투자했었는데 올해에만 5천억 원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부터 사실 넷플릭스가 좀 한국 콘텐츠를 개봉을 많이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치킨 시켜놓고 넷플릭스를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 주 금요일에 지금 우리 학교는 이라고 하는 K좀비 드라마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됐는데 사실 치킨이 더 기대가 되거든요. 네. 살이 찔 것 같은 순달남은 그러면 내일 또 달리겠습니다. 이상 순달남이었습니다. 호잇!